어쨌든 정철원 선수도 그렇고 지금 이제 대부분의 롯데 불펜들, 특히 이제 필승조라고 할 수 있는 선수들이 지금 20경기, 21경기 했는데 절반 이상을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니냐. 이 4점 차면은 점수차도 이제 넉넉한 건데 굳이 이제 정철원을 올릴 필요가 있었느냐, 이런 의견들도 있으신 것 같습니다.
아, 아니야, 아니야. 현장은 또 그렇지가 않아.
현장도 그렇지 않다.
현장은 또 그 점수차 자체가 이제 불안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 거고, 그날 경기에 어떠한 그 팀 타선이 뭐 경기 초반에는 좀 득점이 안 났지만 뭔가 중후반부터 득점이 날 것 같은 약간 그런 <clears throat> 뭐라 그래야 돼?
쫓기는 그런 분위기가 있었죠.
타이밍이 이제 점점 맞아가고 있는 상대가 이렇게 되면은 강한 불펜을 기용할 수밖에 없고, 그게 한두 점 차가 아니라 4점, 5점 차이가 나더라도 뭐 올릴 수밖에 없는 거야.
네. 이게 KBO 리그가 사실은 이제 4점 차, 뭐 5점 차, 요 정도면은 이제 넉넉하네 이러면 이제 그냥 추격조 올려가지고 이닝 먹는 역할을 맡겨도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, 사실 4점, 5점도 그냥 한 이닝에 휙 뒤집어지는 케이스들이 이제 너무 많다 보니까 말씀하신 대로 현장에서는 어라 이거 좀 불안한데 하면 이제 필승조로 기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좀 연출이 되는 것 같기도 하다.
그거는. 그렇지. 그러니까 과부하가 올 수밖에 없는 거고.